안녕하세요, 고릴라 다이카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 병이 도졌나 봅니다. 얼마 전에 이 기아자동차 프라이드 1987년식 조선 미니 쿠페를 제가 이렇게 하나 어떻게 구입해오게 됐습니다. 자, 일단 이제 조선 미니 쿠페 캔버스탑 썬루프, 이건 자동 썬루프입니다. 거의 우리나라에 거의 보기 힘든 썬루프. 와, 이렇게 보시죠? 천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미니 쿠페처럼 이렇게 천으로 되어 있는데 약간 엉성하지만 자동입니다. 자동. 그때 당시 카브레이터 방식 스틱이 되어 있어도 이 썬루프, 천으로 되어 있는 썬루프가 이렇게 자동으로, 지금도 이렇게 이제 제가 손을 조금 봐갖고 썬루프가 잘 작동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 자, 뒤쪽에 이제 3도어입니다. 3도어 밴이고 이제 3도어인데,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제가 대시보드 모두 다 뜯어놓고 이 사이드 델타 글라스도 이렇게 보시면, 자, 아직까지 짱짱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열어보면, 자, 이렇게 잘 열리고 고정도 잘 되고 잘 닫힙니다. 자, 이 차량은 이제 기아자동차에서 이제 만들었고, 이제 일본 마츠다에서 이제 기술을 이제 받아가지고 저희가 이제 만들고 이제 미국 포드에서 판매가 됐습니다. 그래서 일본 차량은 마츠다 121, 아까 보셨겠지만 마츠다 121, 그러니까 미국 포드에서 파는 거는 이제 페스티바, 우리나라에서는 똑같이 페스티바로 팔려고 했는데 그때 당시 프라이드로 변경돼서 이렇게 팔렸습니다. 자, 이렇게 뒤쪽 보면은 이렇게 와이퍼가 있습니다. 와이퍼, 와셔액 탱크입니다. 이게 보시면, 자, 이렇게 와셔액 탱크, 와셔액을 넣는 요 탱크입니다. 보이시죠? 캡 있고, 그 다음에 요 이후로 이제 프라이드 베타가 나와서 이제 기아 자동차에서 차를 이제 프라이드 많이 팔았는데, 자, 이렇게 엠블럼 보시면 프라이드 마츠다 이렇게 121 좌측 LX라고 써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스틱 방식이고 인판들도 모두 제가 다 분리했습니다. 나중에 한번 이렇게 시간 되면 만들어 보려고. 자, 핸들도 이렇게 완전 옛날 티가 풀풀 흘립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기아가 스틱이고 이렇게 키 타입이고, 자, 제가 설명을 너무 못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썬루프 스위치가 오픈. 자, 소리 들리시죠? 자, 파란 하늘이 잘 보입니다. 야, 이걸 고쳐갖고, 한번 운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엔진 쪽은, 일단 엔진 쪽은 시동을 걸었는데, 이것도 이제 시동 걸려면은 이렇게 보이시면 이제 초크 밸브를 당겨서 이제 시동을 걸어야 됩니다. 제가 이제 엔진 쪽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걸게끔. 자, 일단은 제가 엔진 시동 걸고 운행을 할 수 있게끔 굴러가게끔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카브레이터, 기계식, 지금은 모든 전자 제어식이지만 이제 지금은 기계식입니다.
예전에 기계식이고, 자, 일단 시동을 한번 걸어보고 제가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세요. 시동 걸리는 게 어떤지, 소리가 짱짱한지 한번 들려보시고, 요거를 한번 제가 만들어 보려고. 자, 시동 걸었습니다. 들리시나요? 자, 악셀도 한번 밟아보고, 자, 이 차는 이제 방식이 기계식 방식이고, 이제 점화 코일에서 distributor, 배전기에서 이제 전기를 나눠주는 방식이고, 이제 악셀레타 케이블이 연결되어 있는, 자, 제가 저쪽에 기계식이기 때문에 악셀레타 페달, 자전거 케이블처럼 연결되어 있는 이렇게 악셀레타 페달을 한 번씩 이렇게 당겨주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봐도 참 이게 뭐 하는 건지 참 웃깁니다. <laughs> 자, 한번 보세요. 제가 카메라를 들고서, 자, 이렇게 보시면 아직까지 짱짱합니다. 배터리는 이제 바꿨고, 자, 여기 배터리, 그다음에 브레이크에, 그다음에 이게 점화 코일입니다. 점화 코일. 이제 전기를 2만, 3만 볼트를 증폭해서 이렇게 배전기 distributor에서 1, 3, 4, 2 이렇게 배전 점화 블록에 전기를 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카브레타, 예, 카브레타 지금 뭐 예초기 같은 데 있는데 카브레타, 그리고 저 기계식이고 악셀레타 케이블, 저렇게 보이시는 저 안쪽에 악셀레이터 케이블 브라켓입니다. 자, 이렇게 당기시면 소리가 납니다. 저 위에는 동그란 건 에어 클리너입니다. 이건 다이어프램, 요거는 진각, 지각인데 배전기를 돌려가지고 이제 RPM을 이제 조정하는 이런 타입으로 되어 있는 이제 구식, 예전식 이제 프라이드입니다. 자, 이 차량을 제가 한번 만들어서 조금 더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이제 정상적인 차가 된 모습을 한번 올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많이 없겠지만, 이거를 한번 <laughs> 만들어 보려고 완전 병이 도졌습니다. <laughs> 자, 제가 너무 신기하고 이제 거의 뭐 제 나이보다 조금 더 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한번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릴라diy car 기아자동차 프라이드 조선 미니쿠페 캔버스탑에 대해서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